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백화점 신세계공인중개사 설렘구채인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전남 순천시 별량면 동송리 평야지대에 나와 있습니다. 북측으로 보시면 근거리에 이제 건물들이 좀 많이 보일 텐데요. 저곳은 별량면 소재지가 소재한 곳이고요. 별량중학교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우뚝 솟은 산이 보일 텐데 저기는 이제 첨산이 되겠습니다. 제가 서 있는 위치는 별량면 소재지에서 대곡리 마을로 가는, 즉 이미마을로 가는 곳에 펼쳐진 경지 정리가 된 논인데요. 지금 앞에 보고 계신 이 토지가 오늘 소개해드릴 매매 토지가 좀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평야지대에 위치한 경지 정리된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도로는 지금 앞에 보이고 있는 농로와 그리고 우측에 있는 도로와, 즉 코너에 맞닿아 있는 코너 각지에 위치한 경지 정리가 좀 되겠는데요. 영도 지역은 생산 녹지 지역의 농업진흥구역입니다. 지금 토지 모양은 전체적으로는 코너 각지이지만은 약간의 어떤 귀퉁이를 잡아먹는 약간 깎여 들어가는 그런 느낌의 토지 모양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직사각형은 아니지만 거의 그러한 모습을 띠고 있는 그런 토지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지상에는 보시는 바대로 벼농사를 좀 재배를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북측에서 남측까지 거리가 한 100여 미터 정도 되고 그 폭이 한 20m에서 30m 되는 그런 토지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본 매물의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편리한 접근성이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양면이 도로와 접해 있기 때문에 농기계랄지 차량이랄지 그런 것들이 좀 손쉽게 좀 접근이 좀 가능할 것 같고요. 뭐니 뭐니 해도 별량면 소재지에서 차량으로 채 2분도 걸리지 않고 또 순천시에서도 차량으로 한 10분 정도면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편리한 접근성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아쉬운 부분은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북측이 약간 좀 토지의 어떤 폭이라고 그럴까요? 좀 이렇게 좁은 그런 토지의 모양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약간의 어떤 역삼각형의 그런 모습을 띠고 있는데, 남측으로 다시 내려가면 상당히 좀 넓어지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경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을 것으로 판단이 좀 되어집니다. 지금 이 길을 따라서 한 200-300m 가다 보면 이제 별량 마산리 거차 마을로 가는 도로와 합류가 되어지는 그런 도로입니다. 주변은 전형적인 경지 정리가 된 평야지대의 토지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글쎄요, 이제 본 매매 토지는 1365제곱미터니까 평수로 환산하면 400평이 조금 넘는 그런 토지입니다. 그래서 경작하기가 비교적 편리한 그런 토지가 되겠고, 저 개인적인 견해입니다만은 논이 굳이 필요치 않다고 그러면 약간 성토, 복토를 통해서 밭으로 활용해서 다양한 작물을 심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물론 이제 밭작물들이 손이 좀 많이 가는 그런 특징이 좀 있긴 한데, 아무래도 지목이 답 논이다 보니 아무래도 이제 습기가 좀 많은 그런 토지이잖아요. 그래서 밭으로 형질 변경을 하려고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성토, 복토를 통해서 다용도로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특히 이제 하우스, 시설 하우스를 짓는다 그러면 더 좋은 매물로 활용도가 높은 그런 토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매매 토지 공부상 현황과 현장 현황 간략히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전남 순천시 별량면 동송리에 위치한 논이 되겠습니다. 지목은 답, 그리고 경지 정리가 되어져 있고요. 별량면 소재에서는 차량을 한 2, 3분 정도 소요가 될 것이고요. 순천 시내에서는 한 10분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찾아오시는 방법은 면소재에서 대곡리 이미마을로 가는 방향에서 우주회전 하시면 평야지대 맨 끝자락에 위치한 그런 토지입니다. 지상에는 보시는 바대로 벼농사를 좀 재배를 하고 있고요. 토지 모양은 직사각형 모양보다도 약간 역삼각형의 그런 모습을 띠고 있고, 북측과 동측의 양면의 도로와 접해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그래서 편리한 접근성이 본 매매 토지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 면적은 1365제곱미터로 평수로 환산하면 413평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용도지역은 생산녹지인데 경지 정리된 농지이다 보니 농업진흥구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익히 말씀드렸듯이 지상에 지금 벼농사를 짓고 있는데, 뭐 현재의 답이죠. 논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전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약간의 이제 성토, 복토를 통해서 형질 변경 형태를 통해서 밭으로 활용해서 하우스, 시설 하우스랄지 다용도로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좀 해보는 그런 토지입니다. 이상은 전남 순천시 별량면 동송리에 소재하는 농지를 좀 소개해 드렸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